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구주께서 하늘 본향을 떠나신 것은 원수에게 생명의 빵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중상과 박해의 연속이었지만 예수로부터는 오로지 용서하는 사랑이 나타날 뿐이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기며 그들이 침을 뱉고 모욕할 때에도 내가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그가 곤욕을 당하면서도 침묵을 지켰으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 그리고 여러 세기가 지난 오늘날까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위한 기도와 죽어가는 강도에게 주신 희망의 메시지가 갈바리 십자가로부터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임재가 그리스도를 둘러싸고 있었으므로 무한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축복을 위해 허락하시는 것 외에는 어느 것 하나 그리스도의 몸에 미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위로의 근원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채워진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거합니다. 그를 겨냥한 공격은 임재로 그를 둘러싸고 계신 구주께 맞습니다. 그에게 일어나는 일은 모두 그리스도를 거쳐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를 지켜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악에 맞설 필요가 없습니다. 주의 허락이 없으면 그 무엇도 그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허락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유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들이 다가올 때에 우리는 그 악을 맞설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고 우리의 심령이 그 악한 것으로부터 보호함을 받기 위하여 더욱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기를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불편한 마음들, 우리 외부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이러한 여러 가지 사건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이 풍성히 은혜로 내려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